보스웰리아를 아시나요? 관절염 때문에 요즘 콘드로이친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왜 돈을 버리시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은 관절에 효과가 좋은 보충제에 대한 유명한 논문에서 가져온 자료인데요. 콘드로이친, 글루코사민, MSM은 알려진 대로 관절염에 효과가 일부 있었다고 하는데 몇 가지 다른 영양 성분이 단기적으로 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보스웰리아인데요. 보스웰리아는 감람나무과로 인도, 아라비아 반도, 아프리카 일부 지역의 건조한 산지에서 자라고요. 나무 줄기에 상처를 내면 흘러나오는 수지가 나오는데 바로 이것이 우리가 아는 유향이고요. 향기가 좋아서 종교의식, 약재, 향으로 널리 쓰였고요. 수지 안에 들어있는 보스웰릭산 성분이 염증을 줄여주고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어서 관절 건강, 염증 개선을 위한 건강기능식품 원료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콘드로이친도 좋고 글루코사민도 좋지만 만약 효과를 못 보셨다면 부작용 없는 생약 성분인 보스웰리아 한번 드셔보세요. 본인 체질에 맞는 약은 따로 있더라고요. 이제 곧 명절이 다가오는데 부모님이나 고마운 분들께 선물로도 좋겠죠. 아래 추천하는 영양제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가격 한번 보시고 구입해보세요.